안녕하세요. 캐나다에서 캠핑하는 코나디안TV 에릭입니다.
나옴입니다.
네, 오늘 이 시간에는 저희가 10년 넘게 캠핑을 하면서 잘 사용을 했던 버너 5가지를 뽑아봤는데요. 그 중에 첫 번째로 코베아의 알파인 마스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코베아 알파인 마스터는 2리터짜리하고 3.8리터짜리 두 가지 모델이 있는데요. 저희는 그 중에 2리터짜리로 구입을 했습니다. 이 파우치가 그냥 얇은 헝겊대기가 아니고 이렇게 쿠션감이 있는,
이 파우치가 좀 상당히 견고한 스타일이에요.
딱 열어보면 버너는 안 보이죠? 버너는 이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손잡이가 있고 또 손잡이가 있잖아요. 그래서 위에는 뚜껑이자 프라이팬으로도 쓸 수가 있습니다.
프라이팬.
되게 앙증맞은 사이즈의 프라이팬입니다.
이게 딱 백패킹용으로 저희가 산 거긴 한데 두 명이 쓰기 좋을 것 같더라고요. 이 사이즈가 저희한테는 딱 맞을 것 같아서 2.0으로 구입했어요.
여기에 냄비고요. 이 안에 지금 이 버너가 같이 들어있는데 이것도 파우치가 또 따로 있습니다. 이것도 한번 열어봐 드리면 이것도 굉장히 두께감이 있는 이제 그런 파우치입니다. 이렇게 구성은 세 가지 제품이 들어있습니다. 버너, 뚜껑이자 프라이팬, 그리고 냄비. 그 다음에 요게 냄비 받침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버너 위에다 올려놓고 이렇게 바깥으로 벌리면 이런 일반 냄비 같은 걸 이렇게 올려놓기 쉽게 선바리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알파인 마스터는 요 냄비 자체가 요 밑에 열을 굉장히 효율적으로 쓸 수 있게 주름이 져 있는 이렇게 열선 같은 게 밑에 있거든요. 이런 거를 이제 전문용어로는 HES라고 해요. Heat Exchange System이라고 해서 이 열이 여기서 계속 돌 수 있도록, 그래서 굉장히 열 효율을 높인 그 시스템이거든요. 그래서 물을 끓일 때나 뭐 음식을 조리할 때 굉장히 빨라요. 저희가 실제로 써봤는데 물을 끓였을 때 가장 빨리 물이 끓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빠르게 물이 끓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생긴 버너를 SCS라고 부르더라고요. Surface Combustion System이라고 해서 이 표면에 불이 붙는 거예요. 일반 버너들은 이 공기 중에서 연소가 되는데 이거는 여기 표면에서, 버너 여기를 만져보시면 약간 이렇게 거칠거칠해요. 작은 구멍들이 막 나 있는데 그 사이로 가스가 올라오면서 여기 표면에 불이 붙습니다. 이거의 오리지널 제품이라고 생각해도 되는데 MSR 제품이 있어요. 근데 그것도 요거랑 비슷한 시스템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버너가 이소가스를 쓰거든요. 여기 밑에 보시면 손잡이가 있습니다. 손잡이를 빼고 돌리셔야 돼요. 이 자체 ignite가 없어서 이렇게 따로 라이터가 필요해요. 이렇게 가스를 붙일 때는 라이터를 먼저 켜셔야 돼요. 가스가 이 공중에서 막 이렇게 돌아다닐 때 딱 붙이시면 펑 하고 터지듯이 불이 붙을 수가 있고, 불완전 연소가 일어나서 되게 이 불꽃이 노랗게 높이 올라오는 경우가 있으니까 그거는 굉장히 주의하셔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불이 붙어요.
어머, 시뻘개져. 어머머.
그리고 부가적인 기능이지만 난로의 기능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추울 때는 요것만 딱 켜서 요 앞에서 이렇게 손을 쬐고 있으면 되게 따뜻해요.
이걸 닦으니까 갑자기 시원해졌어.
벌써 확. <laughs> 그리고 이게 이 버너하고 요 냄비가 딱 이렇게 맞아서 들어가요. 이렇게 손실되는 열이 최소화되기 때문에 열효율도 굉장히 좋고 적은 양의 가스로도 물을 빨리빨리 끓일 수 있는 이제 그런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라면 하나 끓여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지금 끓여? <laughs> 딱 이런 사이즈를 보시면 라면이 항상 생각나는 그런 사이즈라서 저희가 여기다가 라면이라든가 된장찌개, 김치찌개는 정말 딱 끓이기 좋아요.
맞아, 맞아.
금방 끓기도 하고.
오뎅탕.
오뎅탕은 아시겠지만 이렇게 깊은 냄비가 훨씬 좋거든요.
이게 딱 사이즈가 두 명이 쓰기 적당한 사이즈인 것 같아요. 2리터짜리가, 그지? 뭐 3명 이상이다 그러면 이거보다는 3.8로 가야겠지.
근데 이제 또 아시겠지만 백패킹에서 이제 이거를 쓰신다고 하시면 3.8은 또 사이즈가 좀 커요. 가능하면 큰 게 좋다라는 주의긴 하지만 2리터짜리가 딱 적당하다고 생각을 해서 이걸로 구입을 하게 됐습니다. 다음은 두 번째 버너, 소토 레귤레이터입니다. 소토 레귤레이터 중에는 두 가지 모델이 있는데요. 저희는 그 중에 ST340을 구입을 했습니다. 보시다시피 굉장히 사이즈가 작죠? 접어서 이 파우치 안에다 넣어놓으면 백패킹용으로도 상당히 사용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오토 캠핑이나 RV 캠핑 때도 자주 사용을 하거든요. 접으면 이런 사이즈입니다. 상당히 작죠? 요거를 이제 이렇게 펴서 이 산발이를 펴서 쓰는 건데, 딱 이렇게 놔두면 그래도 나름 안정적으로 뭔가를 올려놓을 수 있는 그런 사이즈로 변신을 합니다.
얘는 부탄가스지?
부탄가스 가져와야 되겠네. 제가 준비한다고 준비했는데 가끔 이렇게 몇 가지를 미스를 해요. 그럼 나오미 씨는 귀찮지만 말을 잘 들어줍니다. <laughs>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산발이에 이런 실리콘이 들어가 있잖아요.
여기 이렇게 미끄럼도 방지하고 이런 용도로 실리콘이 있는데 색깔도 너무 찰떡이지 않나요?
근데 이게 소토에는 원래 없기 때문에 별도로 구매를 해야 돼요. 근데 이게 좀 비쌌지, 원래 거.
아, 원래 거기서 파는 게 그랬겠지? 이게 저 바닥에 닿는 부분이 많지 않기 때문에 잘 미끄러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미끄럼을 방지할 수 있는 이런 제품들이 반드시 필요해요. 이게 정품은 좀 비싸요. 그래서 저희가 대체품을 알아봤거든요. 그래서 너무 좋은 걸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블로그에 굉장히 많은 글들이 올라와 있었는데 다이소에서 실리콘 빨대를 <laughs> 구입을 해라, 그럼 찰떡같이 맞는다. 그래서 다이소에서 샀는데 정말로 너무 잘 맞더라고요. 이거를 절단을 해서 사이즈를 맞춰서 그냥 갖다 끼기만 하시면 돼요.
여기 이렇게. 그래서 네 군데 딱 끼면 정말 너무 잘 어울리지 않나요? 마치 정품이지.
그치. 저희가 이런 그리들 같은 거를 사용하려면 기본적으로 적합하진 않은데 이런 냄비를 쓰려면 이렇게 놨을 때 좀 위험해요.
그치, 불안하지.
덜렁덜렁거리고 잘 미끄러지기도 하고. 그래서 저희가 또 하나 구입을 한 게 있습니다. 이거는 서드 파티 제품인데요. 근데 이것도 충분히 사용하시는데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여기 홈이 있는데 여기 두 군데다가 이렇게 체결을 해서 이렇게 딱 끼면 상당히 안정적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평평한 면을 여기 위에다 정확히 올려서 안정적으로 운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부탄가스 위로 넘어오는 이런 사이즈의 냄비는 절대 추천해 드리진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한 거기 때문에 그 정도로만 이해를 해주시면 되고요. 한번 불을 켜볼게요. 불꽃도 상당히 안정적이고 화력도 굉장히 셉니다. 충분히 백패킹이나 간단한 미니멀 캠핑을 하실 때는 충분하게 메인 버너로 사용하시기에도 적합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오토 캠핑이나 그런 캠핑을 하실 때는 요거는 이제 서브 버너로 사용하시면 적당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서드 파티 제품도 구하시기가 어려운 경우에는 다이소에 가시면 이렇게 사각형으로 된 삼발이 같은 게 있어요. 이 위에다 그냥 얹는. 그래서 가져와 봐야 되겠다.
또 왜 안 가져왔어? 아위야야. 네. <laughs>
자, 방금 말씀드린 그 다이소에서 구입하실 수 있는 그 삼발이를 가져왔거든요. 요거는 무게가 좀 나가요. 요거 사실은 이렇게 작은 그릴로 사용하라고 이렇게 나온 건데 삼발이로 이렇게 쓰실 수 있는 그런 형태로 나와 있어서 대체품으로 구입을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올려놓으시고 여기다가 이렇게 냄비를 착 올려놓으면 이거하고는 별개로 완전히 이게 독립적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상당히 안정적이에요. 그리고 또 추천드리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가격은 5,000원 정도밖에 안 해요. 자, 다음은 세 번째 버너 스노우피크의 홈앤 캠프 스토브입니다. 자, 저희는 카키색으로 구입을 했고요. 색깔은 여러 가지 색깔이 있는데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거는 또 실버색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희는 이 카키색이 더 이쁘더라고요.
이게 더 예쁜 것 같아.
이걸 처음 보시면 어떻게 써야 되나 좀 난감하실 거예요. 저도 이제 개인적으로는 설명서를 잘 안 보는 스타일인데 <laughs>
아, 완전. 단 한 번도 익질 않아요.
이 사용 방법을 보고 나서야 제대로 이렇게 설치를 할 수가 있었어요. 여시고,
헤매는 것 같죠?
아니야. 여기 보시면 밑에 금색으로 된 조그마한 버튼이 있거든요. 이거를 누르셔서 우선은 <laughs> 받침대를 이렇게 빼주세요.
헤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밑에 방금 말씀드린 요 골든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게 돌아갑니다. 이렇게 돌아가서 반대로 딸깍 소리가 나요. 그리고 요거를 덮어주시고요. 방금 펼쳤던 요 삼발이 부분을 이렇게 끝까지 벌려주시면 설치가 완료가 됐습니다.
되게 많은 공간이 있어야 되겠다. 넓은 공간이.
맞아요. 이게 이렇게 딱 설치를 해 놓으면 공간이 이만큼은 필요해요. 저희가 흔히 사용하는 그 브루스타 있잖아요. 사이즈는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대신 이제 접어서 보관하기는 상당히 용이하기는 하지만 펼쳤을 때는 그거 못지않게 굉장히 많은 공간을 차지를 합니다.
그거보다도 더 필요한 것 같아, 오히려. <laughs>
자, 이것도 부탄가스를 사용을 하기 때문에 잘 체결해 주시면 돼요. 이건 자석식이라 꾹 눌러 주시기만 하면 체결이 됩니다. 캠핑 가서 제일 많이 사용하시는 이 그리드를 올려놓아도 안정적이고 이런 그리드를 사용하기에도 충분합니다. 일반 브루스타, 저희가 흔히 아는 그런 브루스타보다는 화력이 훨씬 좋아요. 불꽃도 굉장히 이쁘게 올라갑니다.
이게 좀 가격이 비싸잖아요. 제가 그렇게 막 많은 버너가 사실 필요하지 않으니까 캠핑할 때 쓰는 건 되게 한정적이잖아요. 그래서 처음에 이제 에릭 이거 사고 싶어 했을 때 사긴 샀어요. 근데 한번 뭐 이렇게 쓰다가 안 쓰겠지 싶어서 그럼 반품할래? 이제 그렇게 얘기했더니 <laughs> 반품을 안 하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화력을 보니까 화력이 다른 제품들보다 월등하게 좋은 거예요. 이러면 좀 킵해도 되겠다.
그치?
화력이 이 정도로 세니까 약간 마음이 좀 열렸어요. 그래서 <laughs> 비싸지만 아 오케이. <laughs>
저희가 사실은 브루스타 제품을 집에서 사용을 하는데 굉장히 오래됐거든요. 한 15년 쓴 것 같아, 그지?
관리를 잘해서 너무 깨끗하고 <laughs> 고장도 안 나고 멀쩡하니까 사실 버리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걸 사면서 꼭 그걸 대체하자 이랬지만 결국은 걔도 킵하고 얘도 킵하고 모든 버너를 다 킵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쇼핑 욕구가 좀 강한 커플이라서 이게 오래된 제품을 사용하다가 더 이제 많이 개선된 그런 제품들이 나왔기 때문에 우리 바꿔서 써보자. 이래서 사면 전에 있던 것도 킵하고 새로 산 것도 킵하느라고 <laughs> 저희 집에 살림이 넘쳐나거든요. 보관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없어서 앞으로는 쇼핑을 좀 자제해야 되는 상황이긴 합니다. 그리고 이제 방금 보셨던 이 불꽃이 여기까지 이렇게 위로 올라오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게 너무 중앙 집중식의 버너면 고기만 이렇게 타거나 효율이 별로 좋지 않은 버너일까 봐 좀 걱정을 했는데, 이런 그리드를 딱 올려놓잖아요. 그럼 불길이 이 주위로 싹 번져요.
맞아.
그러면서 이 주변까지 가열이 되는 상당히 그 열 효율이 좋아지는 버너더라고요. 그래서 이 버너를 킵하게 되는 이제 가장 큰 요인이 됐던 것 같습니다. 다음은 네 번째 버너, 제라 강염 버너입니다. 요거는 이렇게 케이스가 같이 들어있어요. 파우치 형태가 아니고 케이스라서 보관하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저희가 요거 propane용 어댑터하고 부탄가스 어댑터도 같이 샀어요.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보시면 체결하는 이 부분이 이렇게 따로 외부로 이렇게 빠져 있기 때문에 어떤 그 가스를 꽂으셔도 사용하기가 굉장히 용이해요. 그래서 이렇게 산발이를 여시고요. 그리고 밑에 여기 또 산발이 받침이 있어요. 이것도 열어주시고
요거 되게 자주 미스하는 부분이에요.
<laughs> 가끔 쓰다 보면 이렇게 접은 채로 놔둘 때도 있거든요. 근데 뭐 사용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어서 그냥 쓰게 됩니다.
맞아, 맞아.
저희 지금 뒤에 보시면 룰루하고 아끼가 뒤에서 저희가 촬영하는 거를 <laughs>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새로 아파트 만들어줬거든요. <laughs>
이 박스가 사실은 아이케아 의자 박스거든요. 형태가 너무 잘 나와서 두 개를 이렇게 겹쳐서 아파트처럼 만들어줬어요.
그랬더니 1층, 2층, 3층 다 이렇게 들어가 있을 때가 있어요. <laughs>
여기 이렇게 세 군데의 그 버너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 동관이 이렇게 지나가요. 이게 액출 분사가 되는 방식은 이런 식으로 이런 동관이 필요하다고 하더라고요. 이 액출 분사가 돼야 이제 강염 버너에 이제 그런 강력한 화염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이 장점이기는 합니다. 이 제라 1세대 말고 2세대 제품을 산 거예요. 그래서 2세대 제품은 여기에 이그나이트가 따로 있거든요. 근데 1세대 제품은 여기에 이그나이트가 같이 붙어 있어요. 여기 있는 거하고 여기 있는 거하고 많이 차이가 나는 이유가 뭐냐면, 가스를 체결하고 여기서 조절하면서 이거를 눌러버리면 바로 이게 불이 붙기 때문에 그 부분이 굉장히 편했습니다. 이 강염 버너는 이 주변으로도 열이 좀 많이 가기 때문에 이 가스통하고는 조금 멀리 떨어뜨려 놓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게 <laughs> 가스만 새고 불이 안 붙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안 되겠다.
이럴 때는 그냥 라이터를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엄마? <laughs>
<laughs> 벌써 소리부터가 다르잖아요. 이 강염 버너는 액출 분사 방식이기 때문에 이 가스 분사하는 속도가 일반 버너보다는 굉장히 빨라요. 그래서 강염 버너는 굉장히 화력이 강하기 때문에 불 조절을 좀 잘 하셔야 돼요. 일반적인 냄비를 사용하실 때는 이걸로도 충분합니다. 너무 이렇게 강하게 사용을 하다 보면 음식물 같은 거를 조리할 때는 그 음식물 부분이 가운데서 타더라고요. 근데 또 추운 데서 이걸 사용을 하다 보면 이 주변은 잘 가열이 잘 안 되고 가운데만 가열이 돼서 사용하는데 조금 불편한 부분이 좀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하나를 더 구입을 했는데 이 제라에서 같이 이 별매로 팔고 있는 제품이에요. 근데 이거는 뭐냐면 이 버너의 테이블입니다. 이 구멍 부분이 이 버너를 쏙 넣는 그 부분이에요. 이 테이블에 넣으려면 <laughs> 가스를 다시 분리를 해야 돼요. 그래서 아예 이 테이블로 쓸 때는 안으로 넣어서, 아 뜨거워. 이렇게 테이블에 넣은 다음에 다시 가스를 체결해 주시면 됩니다. 딱 이렇게 놔두면 여기다가 음식물이라든가 이런 걸 올려놓기도 좋고요. 이런 냄비 같은 거를 올려놔도 상당히 안정적이고, 그리들을 또 많이들 사용을 하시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올려놓으시면 또 나름 굉장히 또 안정적인 그런 형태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는 이걸 언제 가장 잘 사용했냐면요, 저희가 미국 여행할 때 이게 중간중간에 밥을 먹을 만한 곳이 마땅치 않았어요.
아, 그치.
로드 트립이니까. 그러면 저희가 충전을 걸어놓고 트렁크 쪽에 가서 저희가 갖고 있는 음식을 막 끓여서 먹고 토스트를 해 먹고 막 이제 이런 식으로 많이 했단 말이에요. 스프도 끓여 먹고. 그럴 때 트렁크에 이제 이 제라를 트렁크 바닥에다가 놓으면 뭔가 불안하잖아요. 너무 차와 버너와의 간격이 너무 좁으니까 여기다가 음식물을 끓이고 여기다 받쳐놓고 하니까 진짜 잘 사용했어요, 그때.
그리고 캠핑장에서 이렇게 앉아서 조리할 때도 어느 정도 이게 높이가 나오니까 사용하는데 굉장히 편했습니다. 이게 저희와 가장 오래 했던 버너였기 때문에 사용했던 그 경험들이 좀 많아서 이렇게 좀 더 경험에 대해서 좀 공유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네 가지 버너를 말씀드려 봤는데요. 저희가 마지막으로 소개해 드릴 버너는 코베아의 구이바다 버너입니다. 코베아의 구이바다 버너는 지금은 없어요. <laughs> 저희가 예전에 사용했던 그 영상이 있는데 그걸 한번 보여드리고, 그게 상당히 좋은 버너지만 저희하고는 맞지 않아서 사용을 안 하는 거지, 다른 캠퍼분들 중에는 그거를 메인으로 사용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뭐 사실 그 버너가 상당히 좋기는 했었어요. 되게 다용도로 쓰기에 굉장히 좋았지만 결국에는 중고 시장에 팔 수밖에 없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휴대가 좀 불편했어요. 이 버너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접었을 때 패킹을 하면 얼마 안 나가잖아요. 코베아 구이바다 같은 경우에는 냄비하고 그릴하고 그리고 버너까지 모든 게 그냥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 버너였기 때문에 그걸 패킹을 한다고 해도 웬만한 작은 그런 아이스박스 크기만한 정도여서 저희가 결국에는 팔아버릴 수밖에 없었고요. 그렇지만 지나고 나서 생각을 해보면 굉장히 좋았던 버너는 맞아요. 근데 저희 컨셉하고는 맞지 않아서 팔기는 했습니다.
구이바다가 처음에 블로그로 봤을 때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용도 자체가 딱 한국 사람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는 용도로 나왔잖아요. 구이나 탕 같은 거 끓일 수 있고 석쇠같이 꼬치랑 같이 해서 그 고기도 구워 먹을 수 있고. 근데 막상 저희가 사용을 해보니 꼬치로 막 이렇게 굽는 건 저희가 이 석쇠에 막 눌러붙는 게 너무 싫어서 안 사용하게 되는 거예요. 그 장점보다 이 부피가 큰 거에 대한 단점을 더 크게 느끼니까 이거는 그냥 다른 좋아하는 사람들한테 넘기는 게 낫겠다.
그치.
그리고 우리는 더 좀 작은 걸 사자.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로 이동을 해온 것 같아요. 그렇지만 구이바다 워낙에 유명한 제품이고 지금도 사용하시는 분들 많고 그것도 구입하기 전에 잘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까지 10년 넘게 버너를 사용을 해오면서 지금까지 생존한 버너는 요 네 가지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만약에 이 네 가지 중에 순위를 매긴다면 요 제라가 될 것 같고요. 2위는 스노우픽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3위는 소토, 4위는 코베아 버너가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화력과 휴대성에서는 밸런스가 잘 맞는 버너고, 요거는 화력에서는 되게 좋지만 휴대성에서 약간 아쉬운 부분이 좀 있고, 요거는 휴대성은 너무 좋은데 화력이 좀 약한 아쉬운 부분이 있고, 이 코베아 같은 경우는 만약에 백패킹 용도로만 본다면 두세 번째 정도는 갈 것 같아요.
그치, 이게
근데 코베아 같은 경우는 용기, 그러니까 냄비하고 팬하고 같이 이제 일체형으로 갖고 다니기에는 굉장히 좋아서 미니멀 캠핑이나 아니면 백패킹을 가는 경우라면 괜찮은 버너가 되겠지만, 카라반 캠핑, 뭐 일반 오토 캠핑, 그런 캠핑 같은 경우에는 요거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 좀 있는 버너기는 합니다. 물론 이제 용도가 다 다르기 때문에 그렇긴 합니다.
맞아요. 용도가 다른데 뭐. 저는 얘네들을 조금 더 순위를 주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왜냐면 얘네는 진짜 얘네들에 비해 부피가 엄청 작게 줄어들고 휴대하기가 좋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이 캠핑에도 저 캠핑에도 다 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어서 사실 소토 요거가 좀 높은 점수를 저는 주고 싶어요. 얘는 또 얘만의 장점이 뭐냐면 이 냄비랑 같이 들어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더 휴대하기는 좋을 거야. 왜냐면 얘네는 다 냄비를 따로 챙겨야 되니까. 그래서 그런 면에서도 얘는 또 활용도가 좋은 거죠. 다 용도가 있으니까.
나오미 씨 같은 경우는 여기에 1위,
그래도 제라가 1위겠지. 근데 2위가 나는 얘지.
2위가 그러면 얘고,
얘는 절대 백패킹 불가잖아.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얘 다음에 얘를 제일 많이 썼어.
그리고 정말 번외인데 또 하나의 버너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뭐지?
자, 좀 거대한 버너가 왔죠. 이거는 인덕션입니다. 이거를 저희가 왜 번외로 말씀을 드렸냐면, 사실 캠핑에 전기가 안 들어오는 곳에 가면 무용지물이잖아요. 이 인덕션을 사기 전에 아이키아 거를 먼저 구입을 했거든요. 근데 나오미 씨가 부피가 너무 크다고 싫어했었어요. 결국에는 이제 중고 처분을 하고 한동안 인덕션을 안 썼죠.
그러니까 인덕션이 아닌 다른 제품을 찾아보려고, 그래서 hot plate도 이것도 샀다 코일로 된 것도 샀다가 막 계속 시행착오를 엄청 많이 겪었어요.
<laughs> 그치.
근데 걔네들은 단점들이 다 있더라고요. 물이 어느 정도 끓다가 자기가 꺼져버리고, 그러니까 열이 지속되지가 않아서 음식을 해먹는데 좀 불편했어요.
나오미 씨가 얘기하는 이제 불이 꺼져버린다는 거는 열이 안정적으로 계속 이렇게 들어오지가 않아서 열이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하는 느낌이에요. 물이 끓지도 않는 상황이 막 벌어지고 그래서.
맞아. 그래서 걔네는 안 되겠다 생각을 해서 한동안 안 썼어요.
그치.
그러다가 코스코를 갔는데 이렇게 새로 업데이트된 인덕션이 나왔더라고요. 게다가 가격도 거의 절반 가격인 거예요.
그런데 기능도 훨씬 많이 들어갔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얇잖아요. 인덕션 다른 거 보시면 두꺼운 거 되게 많아요.
그리고 또 가벼워. 이 정도면 엄청 가벼운 거예요, 인덕션 치고.
그치. 인덕션계에서는 얘가 가장 슬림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laughs> 저희가 그 전에 뭔가 필요하다라고 생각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면 이거 사야 되는 거 아니야?
그치, 그치.
이래서 산 거거든요, 이게.
맞아, 맞아.
일반적인 인덕션은 1번부터 10번까지 이렇게 화력을 조절을 하는데, 이거는 온도로 맞출 수도 있고, 그리고 데우는 기능도 있어요. 뜨끈하게 이제 계속 유지해주는 그런 기능도 너무 좋고, 타이머 기능도 있고, 그리고 락 버튼도 있고, 여기 북미이기 때문에 화씨를 쓰는 데가 있고 섭씨를 쓰는 데가 있는데,
유지되는 거. 그래서 사실 이거를 저희가 RV용으로 샀잖아요. RV에 갖다 놨다가 <laughs> 에릭한테 이거 그냥 집으로 갖고 오자. 집에서 쓰자. 근데 이게 물이 진짜 빨리 끓어.
맞아. 저희는 그 관리비로 가스비를 내는데도 불구하고 전기세를 따로 내지.
전기세를 따로. 아, 근데 이것 때문에 전기세가 많이 나오지는 않아.
워낙에 효율이 좋다 보니까 전기가 된다 그러면 이거만한 건 없는 것 같습니다.
맞아.
전기가 안 들어오는 곳에서는 재거리 파워 뱅크에다 이걸 연결해서 쓰기도 합니다. 물론 이제 전열 기구이기 때문에, 그치.
빨리 소모가 되지.
그래서 파워 뱅크로 쓰는 이제 그런 캠핑장에서는 정말 필요할 때만 그때 잠깐 잠깐 쓰고.
근데 얘가 워낙에 빨리 돼서 이런 걸로 하는 거랑은 비교가 안 돼요.
그치.
음식을 조리하는 시간이 진짜 단축돼요.
그래서 기술이 괜히 기술이 아니다.
<laughs> 결론은 <laughs> 사실 최애는 이거였다.
<laughs> 그치. 지금까지 이렇게 여러 가지 버너에 대해서 좀 말씀드려 봤는데요. 버너를 선택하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캐나다에서 캠핑하는 코나디안TV 에릭이었고요.
나옴이었습니다.
그러면 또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룰루 뭐하고 있어?
코코 자요.